올해도 목표가 토익이야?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점수도 안 나오는데 길게 힘들게 하지 말랬지? 잘 가르치고 점수 만들어주는 수업 선택해서 한두 달만 딱 토익 절대 어렵게 하지 마. 좋은 수업 선택해서 시키는 대로 따라해. 파트별 핵심 스킬 익히고 좋은 문제들 풀어가면서 반복 또 반복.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목표 점수가 툭! 나도 모르게 툭! 처음엔 다들 설마 했지? 지금은? 토익 일도 모르던 초보자들이 이제 목표 점수를 받아가면서 졸업을 툭, 취업을 툭, 승진을 툭. 점수가 정체됐던 중급자들이 이제 평균 팔백오십 점 이상을 받아가면서 취업을 툭, 편입을 툭, 점수 상승이 바로 되니까 토익 역사상 최단기 수강생 상승률 일 위, 종로 와이비엠 입문중급 일 위. 그게 두남자 토익이야. 토익 언제까지 시작만 할래? 이제 끝을 봐야지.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두 남자도 포기하지 않는다.
너도 두, 두남, 야, 두남자 토익에서 목표 달성할 수 있다규! 있다규!